안녕하십니까. 황금빛세상티비의 공인중개사 가시아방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지난번에 소개했던 삼양해수욕장 남쪽 고급 상가주택인데요. 이번에 일억 원이나 된 매매가로 고급 프레임주택을 만나볼 수 있다는 쉽지 않은 기회입니다. 이 상가주택은 유명 건축가의 손끝에서 탄생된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그야말로 작품과 같은 공간입니다. 깔끔하게 마감된 내부는 물론 일 층 상가로 활용이 가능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서 주거와 수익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구조입니다. 주변에는 마트, 영화관, 헬스사우나, 학교 등 생활에 필요한 편의시설이 밀집해 있어서 입지적으로도 매우 우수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관련 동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오늘 소개할 이 층 구조의 고급 상가주택입니다. 상가주택의 디자인 모습 보시면 이 모던한 분위기의 현대적 건물입니다. 지진 설계까지 마쳤기 때문에 향후에 증축도 가능한 건물이 되겠습니다. 지금 전면에는 이렇게 주차 시설이 갖춰져 있습니다. 앞에 다섯 대 정도 주차가 가능한 그런 구조가 됩니다. 우선 고급 상가주택의 토지 면적을 살펴보면 오백오십 제곱미터, 평수로 백육십육 점 삼 평입니다. 건축물 현황을 살펴보면 건축구조 이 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고 지진 설계까지 한 고급 상가주택입니다. 건축 연면적은 이백육십삼 점 사칠 제곱미터, 평수로 칠십구 점 육 평이 되겠습니다. 주용도는 제이종 근린생활시설이고 사용승인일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삼일로 사 년 정도 된 신축 건물입니다. 해당 상가주택은 해수욕장에 근접하지만 해수나 해풍 영향이 없다고 합니다.
카페 같은 편안한 내 집을 모티브로 내부를 한 바퀴 돌아올 수 있게끔 설계가 되었습니다. 해당 지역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문화재 관리구역이지만 유물 발굴이 완료로 문화재 관리구역으로 해제돼서 사 층까지 증축이 가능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주변 입지도를 살펴보면 도보로 사 분 거리에 삼양 검은모래 해수욕장이 위치하고 원당봉이 도보로 십 분 거리에 위치해서 산책과 운동하기가 최적인 장소입니다. 그리고 도보로 십 분 이내에 초등학교와 메가파스 영화관, 마트가 위치해서 주거생활도 편리한 동네가 되겠습니다. 해당 건축물의 외벽을 살펴보면 외부 단열 처리 후에 스타코 도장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해당 건축물은 삼양해수욕장에서 도보로 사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지만 해수나 해풍의 영향이 없다고 합니다. 일 층에 있는 상가 부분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안으로 들어갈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이 상가의 내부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천장에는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사무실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 일 층 상가 면적은 사십 점 팔사 평이기 때문에 상당히 그 넓게 나온 상가입니다. 그리고 전면에 보는 벽체는 가변형 벽체로 이분할해서 사무소 두 군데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 층 주택 부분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계단을 밟고 올라가면 이렇게 이 층 주택이 나오는데요.
이 층 주택은 전용 면적이 삼십팔 점 팔오 평으로 내부 구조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 주방, 드레스룸실, 다용도실 두 개, 베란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현관인데요.
현관 신발장을 보시면 상당히 모던한 분위기에 깔끔한 디자인으로 이렇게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쓰리도어 중문입니다. 이렇게 투명 도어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쪽에는 복도인데요. 이 복도에는 수납 공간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한번 열어보면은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수납 공간이 이렇게 풍부하게 있어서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이쪽에 건축된 재료를 알아보면 우선 바닥은 고급 수입 원목마루로 본티체로 제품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벽체도 보시면 백색 스퍼 와인 페인트와 자작 합판 루퍼를 붙여서 시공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쪽 욕실 부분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쪽에는 공용 욕실인데요. 지금 양변기, 세면기 이렇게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창이 위치하기 때문에 이 공기순환이 상당히 좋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쪽에는 다용도실인 것 같은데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이 이렇게 풍부하게 저장할 수 있는 창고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마스터룸인데요. 지금 문을 보시면 상당히 특색 있는 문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남향입니다. 천장에는 이렇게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서는 이 한라산부가 상당히 잘 보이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한라산이 보이고요. 그리고 이쪽 바로 옆에는 원당봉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드레스룸실입니다. 이렇게 넓게 이렇게 드레스룸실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안방용 욕실입니다. 양변기, 세면기, 이렇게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쪽에는 거실인데요. 지금 거실 모습 보시면 창호가 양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시원한 공간이 느껴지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 밖의 모습 보시면 이 한라산 view가 이 파노라마 view를 제공합니다. 아주 시원하게 잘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에는 이렇게 에어컨 설비가 갖춰져 있고요. 그리고 창호는 독일제 베카 시스템 창호로 삼중유리로 마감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주방 공간인데요. 이렇게 대형 냉장고 두 대가 이렇게 빌트인 할 수 있는 장소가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인덕션 삼 구 이렇게 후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주방 가구는 한샘 고급 제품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주방 공간 옆에는 이 테라스 시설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 테라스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당히 넓은 테라스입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바베큐 파티 같은 거 그렇게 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쪽에가 공터이기 때문에 시야는 이렇게 탁 트여 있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이쪽에는 보조 주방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열어보시면 이쪽에 가스레인지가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스보일러, 이렇게 세탁기가 설치되어 있는 장소입니다.
이번에는 다른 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쪽에는 이 선반대고요. 천장에는 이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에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쪽에 붙박이장이 이 수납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천장에 에어컨 설비, 그리고 이쪽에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이 주방을 중심으로 해서 이 건축물이 이렇게 배치되어 있는 그런 구조가 됩니다. 이상으로 제주 시내권에 위치한 제주시 삼양일동의 제주바다를 품은 상가주택을 매수해서 상업과 주거를 동시에 하실 분들은 가성비 매매가로 나왔기 때문에 빠른 판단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더욱더 좋은 매물로 황금빛 세상티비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 화면 왼쪽이 황금빛 세상에서 추천한 동영상이고요. 화면 오른쪽이 구독하기 버튼입니다. 구독하기 버튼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